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괴산하면 전국에서 알아주는 명품 농산물이 많기로 유명한 고장인데 그 가운데서 이 대학 찰옥수수를 빼놓을 수가 없죠. 괴산 목도시장에도 지금 대학 찰옥수수가 제철을 맞아 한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이 옥수수 농사 지으신 건가요?
네네.
사장님, 오- 올해 옥수수는 좀 농, 작황이 어떻습니까? 예, 예, 저, 네.
작년에는 저 수해 때문에 좀 안 좋았는데 올해는 저 수해도 없고, 어, 그래서 저 수, 저 작황도 좋고 옥수수가.
수해도 없고, 어, 작황도 좋고.
네네.
굳이 잘 됐다고 안 하셔도 네. 사장님 얼굴을 보니까 빵긋빵긋하게 잘 된 게 느껴집니다.
나도 안 돼.
그냥 느껴져요. 원래 잘 안 되면 <laughs> 근데 막 웃으시면서 하니까 아, 사장님 얼굴에서도 참 느껴집니다, 사장님.
응, 응, 응.
저 원래 옛날에 이 옥수수 껍데기는 까서
옥수수 수염, 수염차.
우리나라 옥수수 가운데 가장 명품이라는 괴산의 대학
가지고
하게 되면 이만 오천 원, 뭐 이만 칠천 원
찰옥수수. 그 속살을 보기 위해 옥수수 껍질을 벗겨봅니다.
아, 보시고 계신가요?
역시 고르면서도 굵은 알과 미백의 색을 자랑하는 괴산의 대학 찰옥수수.
시통에도 섞어놔.
언제 봐도 멋집니다.
자, 올해 나온 햇 옥수수인데 정말 여러분 보세요. 탱글탱글하고 이, 이 딱 드는 자체가 벌써 느낌이 아주 맛있을 것 같아. 친고입니다.
꽉 찼어요, 꽉 찼어.
침. 꽉 차고요. 아주 그냥 어디 하나, 야, 저기 틈, 흠 잡을 데가 없어. 깨끗하게 백옥 옥수수의 끝에 이 수염 봐라. 아우. 응.
쪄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얼마나 맛있게요. 그리고 이거 냉동해서 먹어도 맛있잖아요.
그럼.
저는 저, 저희 엄마도 그렇고 저도 그 옥수수를 굉장히 좋아해서 냉동해서 이렇게 두고두고 제가 겨울에도 먹거든요. 그 정도로 이거 특히 이 대학 찰옥수수, 찰옥수수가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이 사이에 보통 이렇게 먹으면 옥수수가 끼잖아요. 근데 이 대학은 안 껴요. 그게 특징이에요.
이 무더운 여름 저 괴산 대학 찰옥수수 맛을 한번 보지 않고 보낸다면 조금은 섭섭할 것 같습니다. 목도시장의 한 식당에 걸려있는 낯익은 연예인의 사진. 사진에 걸린 사연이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이 식당에 특별한 음식이 있다고 해서 찾았습니다.
아, 제가 추어탕을 아주 아주 좋아하거든요. 음, 아, 물론 뭐 음식을 가리는 건 없지만 특히 추어탕 그 미꾸라지를 어릴 때부터 엄마가 이렇게 그 경상도식으로 많이 해주셔가지고 집에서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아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 어, 그동안 촬영을 하면서 많이 먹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또 어떤 맛일지 뭐 지금 기다리는 동안 아주 또 기대감이 큽니다. <laughs>
특히 여기 목도 추어탕은 다른 추어탕과 달리 또 지역이, 지역의 명물이기 때문에 여기 지역에서 제일 풍부하게 나오지만 정말 간 건강에 좋은 올갱이, 올갱이를 넣어서 그 맛이 더 한층 더, 건강도 한층 더, 그래서 업그레이드된 그런 추어탕이라고 보시면
음. 음. 어. 어.
주방에서 사장님이 지연 씨와 건우 씨를 위한 추어탕을 만드는데 추어탕 하면 보통 가을에 보양식으로 즐겨
네.
열심히 하시던데.
먹고 또 우리나라 다양한 지역에서 그 지역의 특성을 살린 유명한 추어탕집이 많은 음식인 것 또한 사실인데 이 목도시장의 추어탕, 다른 지역과 차별화된 어떤 특별함이 있는 건가요?
지금 들어간 거는 올갱이고요. 그 저희는 이제 뭐야 올갱이에 이제 그 사골 육수하고 요거를 해서 같이 끓여요.
이 올갱이는 어디서 잡으신 거래요?
여기 목도강에서 그 어부가 잡은 거를 저희가 이제 구매를 해서 이렇게 해서 쓰고 있어요.
음. 근데 추어탕에 올갱이가 들어가면 맛이 좀 이렇게 맛있.
아유, 맛있습니다. 예. 안 드셔보신 분들은 저희 추어탕도 맛있지만 이 추어탕이 맛있어야 올갱이 추어탕이 맛있고, 이게 드셔보신 분들은 아주 저 많이 저 선호하고 있습니다.
올갱이가 들어간 추어탕, 추어탕과 올갱이의 단순한 조합이지만 사실 이렇게 추어탕을 만드는 식당이 없기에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은 아닙니다.
아, 저희는 추어탕이 그 굵은 미꾸리를 써요. 그죠? 예, 굵은 미꾸리를 써서 그 뼈하고 이래서 구수한 맛을 더 강조를 시키고, 저희가 또 사골 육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구수하고 맛있을 거예요.
음.
저희가 그리고 이건 먹거리가 뭐 여기 들어가는 들깨니 고춧가루니 이런 거는 저희가 다 재배를 해서 이렇게 쓰는 거니까 된장도 마찬가지고.
음.
그리고 한번 그리고 여기에 들어간 게 이게 지금 올갱이 추어탕이에요.
어.
예, 이 앞에 달천 그 강에서 잡아서 여기에서 이제 어부들이 잡은 걸 저희가 이제 구매를 해서 쓰고 있거든요.
음.
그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을 거예요.
평소에도 건강을 위해 또 입에 맞아 추어탕을 자주 즐기고 있는 지연 씨.
정말 제가 추어탕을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이렇게 올갱이가 들어간 추어탕은 제가 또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 근데 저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는데 또 더더욱이 말- 방금 사장님 말씀하신 게 그 사골 육수가 들어갔다고 했죠. 그것도 너무 특이한 것 같고, 어, 추어탕에 사골 육수 좀 뭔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일단 좀, 좀 되게 좀 궁금해요, 맛이.
특산물을 넣었다 그러면 그거 찾으려고 이렇게 희적거리잖아.
한참 걸리지, 그죠?
그럴 필요가 없어. 뜨문 올갱이야.
와, 진짜 올갱이가 오글오글인데.
뜨문 올갱이야 다. 오글오글하게 모여있어.
삼십 도를 넘나드는 말 그대로 푹푹 찌는 요즘 날씨. 이 더위에 뜨거운 추어탕을 먹는 재미. 추어탕의 구수한 맛이 무더운 더위가 있는지 없는지 잊게 할 정도로 괴산 목도시장의 올갱이 추어탕 맛에 푹 빠지게 합니다.
올갱이가 들어갔다는 게 제일 아주 특이한 점이고, 음, 저는 또 올갱이 해장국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또 충북에, 충북권에 오면 이렇게 올갱이 해장국을 파는 곳이 몇 군데 있어요. 거기 가면 항상 이제 먹고 먹는데, 이 올갱이 해장국과 추어탕의 만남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추어탕의 이 장점이 이 추어, 이 고기, 이 생선, 얘는 미꾸라지를 뭐라고 해야 돼? 생선 쪽이, 아니, 생선인가요? 어, 생선을 아주 곱게 갈아서, 그죠? 곱게 갈아서 이렇게 이 국물에 이렇게 먹을 때 전혀 부담이 없이 돼야지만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추어탕이잖아요. 근데 정말 이 제가 깜짝 놀랐던 게, 저는 추어탕에 들깨 가루를 넣지를 않거든요. 근데 들깨 가루를 안 넣었는데도 국물이 얼마나 이렇게 그 걸쭉하게 돼 있는지, 이 그만큼 이 미꾸라지를 정말 곱게 갈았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엄청나게 고소해요. 이 들깨 가루를 넣은 것처럼. 그래서 이, 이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다른 걸 떠나서 이렇게 물 올갱이가 들어갔다는 것도 참 대단히 특이한 거지만, 정말 이 국물이 정말 진국이다. 제대로 된 거다는 거. 그러니까 정말 제대로 된 추어탕을 파는 곳이구나.
보통 추어탕에는 뭐 된장으로 추어를 뭐 이 맛을 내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물론 된장으로 맛을 냈지만 거기에 이 지역 특산물인 올갱이를 넣음으로 인해서 어, 추어 자체의 그 비린맛을 이 된장이 잡는다면 이 올갱이의 이 식감을 탱글탱글하게 식감을 살린 것이 바로 이 육수가 아닌가, 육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아주 그 사골 특유의, 사골 특유의 향, 그것이 이 들깨가루하고 어우러지면서 이 뭐라 그럴까요? 이 향이 생각보다 다른, 내 생각과 추어의 향이 아닌 향이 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향을 느껴보시는 것도 이 추어, 어, 올갱이 추어탕의 또 다른 별미일 것 같습니다.
충북
야, 너 소냐?
괴산 목도시장의 올갱이 추어탕 맛에 푹 빠져 더운 줄도 모르고 개눈 감추듯 한 그릇 뚝딱 해치우고 나니 식당에 걸린 한 연예인의 사진이 궁금해집니다.
너 정신 나가냐? 너 배워. 사장님, 이 식당에 이렇게 쭉 돌아보니까 그 우리 탤런트 이덕화 씨 사진이 많이 걸려있는데 이덕화 씨하고는 어떤 인- 인연이 있으신지 설명 좀 부탁해요.
아, <laughs> 이 그분이 이쪽에 이제 낚시를 이렇게 오시게 돼가지고 그 신흥지라고 하는 산속에 있는 저수지가 있어요.
음, 어, 네네.
그 물이 맑다 보니까 이제 거기들을 이렇게 자주들 오셔요. 근데 이제 이덕화 씨도 거기를 오셔서 그 낚시를 하시고 지인분들하고 오셔가지고 이제 이쪽에서 이제 몸에 좋은 좀 보양이 되는 음식 이런 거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어느 집이 맛있냐 해서 이제 소개를 받고 이제 오시게 됐었어요.
음, 음, 아,
그래서 네, 그래서 오셔가지고 그 이제 드셨는데 아주 뭐 대단해요.
이덕화 씨, 뭐 특히 보양식 좋아하시죠?
그 보시는 거하고 카리스마도 그렇고 여기 식사하시고 한 1시간 반 이상 계셨는데 가실 때까지 이, 에, 뭐 대단하시더라고요.
혼자서, 예. <laughs> 여기서 뭘 드셨는지 또 되게 궁금하거든요. 저, 저 선생님의 그 이덕화 선생님 제가 식- 식성을 제가 조금 알거든요. 제가, 제가 좀 안면이 있어서 그것도 부탁해요.
그 저희가 그전에는 이제 보양식을 좀 다른 저기도 했었어요.
네네.
그 이제 저희가 원래 염소하고 보신 영양하고 이렇게 같이 했었는데 지금 안 한 지가 한 이 년 반 정도 됐어요.
네네. 영양도, 네네. 영양, 네네. 어,
영양 안 한 지는. 그 이제 이덕화 씨 오셨을 때는 영양도 그때는 드셨으니까 워낙 뭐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네, 좋아하시니까.
예, 그리고 이제 염소를 가는데 염소도 그 일행분들 중에서는 뭐 좋아하시는 그런 적이더라고요.
보통, 어, 이덕화 선생님이 좀 입맛이 좀 까다로우신 분인데, 어떻게 드시고 반응은 어떠셨나요?
아, 너무 좋아하셨어요. 너무 맛있고, 예, 음식이 저희가 이게 이제 국물도 그냥 이렇게 삶아내는 국물이 아니라 저희는 계속 뼈를 봐요.
네. 어,
그래서 뭐 흑끌죽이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들어보셨잖아요.
아, 예.
저희 그 육수가 그런 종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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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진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뭐 좋아하셨어요.
음, 아주 딱 드시고 나서 이러셨겠네. 뭐야, 뭐야.
맞아요.
음, 그러셨겠는데요. 네.
보통 그 이 끓이는 음식, 끓인 탕 종류의 끓이는 음식에는 상호 궁합이 좀 맞아야 된다고 저는 제가 좀 음식을 좀 해봐서 저도 좀 아는데, 이 추어와 일반 뭐 소, 베이스로 쓰는 된장 그런 거는 제가 궁합이 잘 맞는 걸 아는데, 사골과의 궁합을 어떻게 생각해 내신 건지, 사골 사실은 궁합이 그렇게 그닥 맞지는 아- 않다고 저는 판단했는데 굉장히 독특하거든요.
아니요. 그게 이 추어도 추어 자체만도 엄청 든든해요.
네네.
근데 이제 사골하고 같이 이게 돼서 궁합적으로도 같이 이게 잘 어울려요.
음,
이게 먹고 나면 엄청나게 든든해요. 소화 그, 저기 저희가 이거를 처음에 하게 된 거는 이제 저희가 보양 음식을 하다 보니까 겨울에는 좀 덜 팔리고 그러니까 겨울 음식을 하기 위해서 한 건데, 이게 오히려 여름에 덥고 할 때, 예, 덥고 할 때 더 먹고 나면 든든하고 하기 때문에.
네네. 어, 대박이 터지는 거네. 보통 추어 말 그대로 추어 가을에 먹는 이 보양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올갱이 추어탕은 사골 베이스가 돼 있으니까 사계절 내내 여름에도 그렇고 뭐 사계절 내내 몸 보양에는 뭐 끝판왕인 것 같은데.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굳이 가을철이 아니라 무더운 한여름철에도 심신의 보양을 위해서 제격이라는 것. 이곳 괴산 목도시장에 와서 처음 알았습니다.
제가 정말 이 좋아하는 음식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게 이 추어탕이거든요. 근데 엄청 추어탕을 어릴 때부터 많이 먹었는데 제가 진짜 어, 태어난 지 지금 이제 이십 년 됐거든요. <laughs> 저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올갱이가 들어간 추어탕을 <laughs> 먹어봤는데 어떻게 저렇게 이 독특한 이 올갱이와 추어탕의 이 만남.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 올갱이와 이 추어탕을 이렇게 접목을 하실 생각을 하셨는지.
이게 올갱이가 이 민물에서 나는 음식이고 또 올갱이라는 자체가 사람한테도 좋잖아요.
네.
네네.
눈에도 좋고 간에도 좋고. 근데 이제 이게 그냥 먹다 보면 약간의 비린내도 있고 그러지만 추어탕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거를 같이 접목을 하니까 국물 자체도 같이 끓여 놓으니까 이게 더 달라붙고 구수하면서도 그 맛이 어우러지는 맛이 드셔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착착 감겼어요.
이게 혀끝에 묘하게 감기는 맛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거기에 또 사골 육수까지 들어갔으니 뭐 두말하면 뭐
네, 네.
음. 저도 이 식당에 한 삼 일만 일하다 오고.
저 두말할 게 없.
<laughs>
이 추어탕 말고도 여기에 또 엄청 이게 또 유명한 또 몸에 아주 좋은 그 보양식 있다고 들었는데 또 오늘 또 너무 아쉬워요. 다 못 먹고 가서.
저희 저기가 대표로 저거 하는 게 염소탕. 그리고 단체고 최고 많이 저기 하는 게 저희 오리주물럭.
음.
아.
둘 다. 그 염소는 또 여자한테 엄청 좋잖아요.
오, 그, 네, 네.
그죠? 그리고 또 저건 뭐 어디죠? 오리도 마찬가지.
오리는, 오리는 뭐, 저, 응?
네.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은 거니까.
네,
아, 그래요?
네.
뭐, 뭐 특별히 왜 또 그렇게 많이 찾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특히 양, 이 양념 맛이라고 그래야죠. 오리 같은 경우에는.
음, 주물럭.
그렇죠.
네네네.
양념 자체가 그게 이제 사람들이 먹었을 때 질리지 않고 자꾸 땡기는 그런 저기가 있죠.
음.
이게 뭐 맵거나 이런 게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식당의 단골 손님들이 오늘도 가지 출하를 하고 늦은 점심을 먹고 있는데 이 식당의 음식 가운데 어떤 음식을 가장 즐겨 드시는지요?
저는 오리주물럭이요.
사장님은?
저요?
네.
저는 이거 염소탕이 맛있는데.
오리주물럭이며 염소탕 등 지역 주민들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고 계신 사장님은 사실 이 괴산 목도시장의 시장 사장님들을 대표하는 상인회장을 벌써 사 년째 맡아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많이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요게 저거 되고 이 조그만 면에 초중 고등학교까지 다 있었거든요. 이 중학교도 뭐 한 학년에 한 사백 명 이상씩 되고 이런 학, 이런 저기였는데 이제 인구가 자꾸 줄면서 장도 지금 오일장도 지금 안 쓰게 됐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안타깝고 그래서 저희가 이쪽에 보면 이제 많이 저기 하는 게 강수욕장에 캠핑 그 저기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음, 음. 네네.
지금 요새 그 관광 그 저거 뭐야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요거 끝나면 그 캠핑 저기들이 어마어마하게 좀 오실 거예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저희 그 시장에서도 이 주에 한 번씩 요 아케이드에서 이제 토요장터를 열어서요.
네. 아.
먹거리 장터하고 농산물 같이 하는 이런 걸 지금 그 계획하고 진행 중이니까 이제 앞으로 그 저게는 부분에서 목도 그 예전을 생각해서 강하고 가깝고 이런 저기에서 좀 많이 좀 찾아주셔서.
아, 아, 아. 음. 네, 고향을 떠났다가 또 사업을, 큰 사업을 하시다가 다시 고향으로 오신 지가 이제 십 년, 그리고 이 장사를 시작한 지 한 십 년, 십여 년 하시면서 상인회장까지 무려 사 년이나 상인회장 하면서 또 소상공인들의 뒤를 든든하게 지신 우리 사장님을 볼 때마다, 어, 참, 아까 처음 들어올 때는 몰랐는데, 저 뒤에 있는 덕화 형님하고 같이 이렇게 다 보니까, 아, 이 집의 맛이 기대가 됐었는데, 그 기대가 사람을 미치게 만들었어요.
네. 음. 네. 무엇보다도 오늘 제가 이렇게 완곡을 했던 이 추어탕, 추어탕, 올갱이가 들어간 추어탕, 이 맛도 촥촥 감기고요. 그리고 영양도, 네, 지금 침이 불끈불끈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정말 꼭 한번 드셔보셔야 돼요. 이 맛은 제가 그냥 이렇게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그런 맛이었어요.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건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laughs>
거기다가 이 자연특별시 괴산이 주는 이 공기와 이 토양에서 나는 이 반찬 하나하나가 다 여기서 토양이 주는, 여기 오는 도민 아니면 관광객 모든 분들이 그냥 아 진짜 맛집이 아니라 건강집, 건강, 건강 할 수 있는 두 분의 노력이 참 돋보이는 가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또 오늘도 우리 고생하시는 우리 두 분 보니까 왜 이렇게 웃음이 나는지 모르겠네. 네, 저랑 비슷하게 생기는. <laughs> 자, 응원 한마디 시원하게 드리고 가겠습니다. 사장님 대박나세요. 사장님 대박 대박.
대박 나세요. 대박 나시길 부탁해요.
고맙습니다. 부탁.